대에이대큐 다시 가보자. 아니, 손이 아프다. 어, 팔도 아파. 지 <목소리> 한다. 영 <목소리나> 한대 진짜 치마 부르자

한테 뭐 쉴겸? 한테 뭐 쉴겸? 아숙왜자안가지자 응? 긴장했나? 그 그래 아또 빤스러 나네. 어? 너무 강력해. 이제까지 보스와는 차원이 달라. 응? 아다 됐어. 그냥 버티면 돼. 해다아이 불에 그래, 빡세네 빡세야 빡세 잡았으니까 어떡하지? 또뭘또 또 만들 수가 있네 설마 또 있겠어? 여기서 진짜 더 가면 우주로 가는 얘, 우주로 가는 내용인데 해냈어 잡았어 갤럭시 고래 すごいです。もう終わった<っ> <Del>。堅張りだ。辛かった。キャラクシーのオイルが逃げたぽあせっかく釣り上げたのに。お逃げた。<laughs> 大丈夫ですよ。あの子は釣り上げられたという認識から怖くなって逃げたのでしょう。なのでしばらく地球に近づくことはないでしょう。これ。<runtime>

그리고 옛날처럼 생물들도 넘치는 지구가 되었고 뭐다 다시 돌아왔다는 그 뜻이네 생명의 지구는 아직도 회복되었고 앞으로 さらにいろんな生物が生まれる可能性があるでしょうでは、ギャラクシー・ホエールの剣も落ち着きましたし、漁港に戻りましょうかね。おくれちゃん味ないだろお前がおくがおくれちゃ意味ないだなおいお前がおれちゃ意味ないだろお前がくれちゃ意味ないだろくなさん来ましたよ 낙시왕씨 다른 분들도 왔어요 에미나음다이마 요리 조지금부터 해양 연구소 상 수여식 및 축하 파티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와세격을 내가 다아보을몇 시간만 에냐 열두 시간만 열두 어? 시간 걸린 거같아 그 그래. o 도 막아주고 n <laughs> 양 연구소상 및갓 앵글러의 칭호를 선하는 바이네 낚시왕 아주 좋구만 しよかったよかった。俺も鼻が高いぜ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私も担当調査官として嬉しい限りです。おらとりあはなっておさら先えほどまで一緒にいましたよ。 니스고이어 대단해, 정말, 낚시왕 오래다스노, 사과스테, 더, 골, 전부 찾게 아, 나, 오, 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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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어지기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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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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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리갓 아 끝났네